암벽 등반을 즐기는 사람들은 이 팔공산 동봉의 이 암벽에서 많이 연습을 하고 즐기고 그렇습니다. 대단하게 큰 암벽이지 않습니까? 규모도 엄청나게 큽니다. 이렇게 오르다 보면은 숨이 콱콱 차는데요. 이렇게 또 한 줄기의 물줄기를 보면은 또 가슴이 또 뻥 시원하게 뚫린 것 같고 또 이렇게 또 안정감을 줍니다. 이 시원한 한 줄기의 물줄기가 얼마나 반갑고 고마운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또 이 물줄기를 보면서 또 새로운 동력을 얻어서 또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부근입니다. 네, 지금 팔공산 동봉 정상에 지금 왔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거의 한 10년 만에, 10년전에 오르고 처음으로 오릅니다. 이것을 오를지 체력이 될지 참 반신반의 했었는데 이렇게 정상에 또 섰습니다. 예, 날씨가 좀 흐려지만은 한번 밑에 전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개운한 맑은 그런 영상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정상에서 보니까 가슴이 뻥 뚫리고 시원합니다. 이렇게 정상까지 왔다는 데서 저 자신에게 상을 주고 싶습니다. 시원합니다. 흐린지 아쉽습니까? 그래도 정상에서 몇몇 분들이 정상에 오른 그 감격을 만끽하고 있네요. 네, 정상에 만끽하고 있고요. 네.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내려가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오는 길에 보았던 암벽 등반을 즐기는 사람들이 자주 찾는 그 험난한 암벽입니다. 정말로 웅장한 암벽입니다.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의 수량은 적지만은 폭포와 같이 한 줄기씩 두 줄기씩 이렇게 시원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저의 마음에 더러운 피물도 시원하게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시원합니다. 아, 어우, 정말로 좋습니다. 정말로 자연 친화적인 그러한 폭포입니다. 예. 오늘 하루도 저희 체력 테스트가 무사히 끝났습니다. 대구의 팔공산 동봉을 오늘 완주를 했습니다. 저의 체력이 견뎌줘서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내려올 때에 조금 이렇게 돌계단이 많아서 내려올 때 무릎에 충격이 좀 많았지만 그래도 무사히 잘 안전하게 내려왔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again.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